모든 인류는, 모든 인간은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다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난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시편 87편 5절에 시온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5절에서 시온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70인역 아시죠? 이 70인역에서는 어머니의 시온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즉 각 사람은 다른 어머니로부터 출생하지만 각자의 어머니가 있죠. 그렇지만 이 어머니의 시온, 이 어머니라고 묘사된 그 시온이라는 그 한 배에서 출생한 민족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시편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으로서 세상의 모든 민족의 출생지로서의 시온을 찬양하는 노래인 것입니다. 이 찬양은 어제 살펴본 그 86편 바로 위에 있죠. 86편 9절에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다 라는 어제 그 86편 9절, 그 9절의 그 말씀의 연장이기도 하는 것이에요. 오늘 시편은 <clears throat> 셀라 셀라가 두 번 나오죠. 셀라를 중심으로 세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의 셀라는 영원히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의미의 셀라입니다. 우리 모두 한 출생지, 그 시온을 지금부터 영원히 찬양하는 것입니다. 부디 오늘 그리고 내일 또 영원토록 시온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본문의 첫 번째 부분 한번 보죠. 1절부터 3절입니다. 1절부터 3절 셀라로 이제 나눈다고 했어요. 자, 하나님의 성 시온의 영광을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부분은 영광을 노래하는 거예요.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그래서 영광을 노래합니다. 시인은 1절에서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여 라고 노래를 시작합니다. 성산, 거룩할 성, 매산, 즉 거룩한 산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이 거룩한 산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그곳이 거룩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거룩은, 우리가 거룩 거룩하잖아요. 거룩은 인간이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이루어낼 수 있는, 인간이 무언가를 쟁취해내는, 인간이 이루어내는 그런 어떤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거룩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임재 여부에 달려 있다는 것이에요. 성산, 거룩한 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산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임재 여부에 달려 있어요. 자, 그렇다고 오늘날 이 땅에서 거룩한 곳, <coughs> 거룩이라고 불려주는 곳이 어디일까요? 하나는 <coughs> 교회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두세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예수께서 그들 중에 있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예수께서 있는 곳, 예수가 함께하는 두세 사람이 바로 교회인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 이 예배당에 이렇게 모여있죠. 많은 숫자가 아니더라도 두 명만 넘으면 교회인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기가 거룩한 것입니다. 교회가 거룩한 거예요. 자, 다른 하나는, 거룩한 다른 하나는 성도입니다. 성도, 바로 우리 성도이죠. 성도, 거룩할 성, 도, 따를 도. 즉 성도는 문자 그대로 거룩한 자입니다. 성도 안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내주하시기 때문이죠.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시잖아요. 성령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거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성도가 아니죠. 성도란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거하는 곳이, 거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도이죠. 하나님의 거룩, 교회는 그 거룩한 곳이고 성도는 거룩한 사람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입니다. 2절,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이에요. 시온의 문은 결국 그 시온과 같은 말이죠. 시온성과 같은 말이에요. 3절에 하나님의 성과 같은 말이라고요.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시고 성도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3절 교회 성도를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이유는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3장 17절 그런 말씀이 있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렇게 되어야 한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까 너희도 그렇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즉 교회를 더럽히거나 성도를 더럽히면 그 사람을 멸하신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임하신 곳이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4절에서 6절이에요. 시온은 생명의 근원이에요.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세 번 지금 반복해요. 그죠? 4절 거기서 났다, 5절 또 거기서 났다, 또 6절 거기서 났다.
시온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자, 이제 4절부터는 시인은 1인칭 주어로 나는이라고 하죠. 나는, 갑자기 나는. 그래서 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직접 화법으로 기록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시죠. 자, 4절에서 라합, 각주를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애굽이라고 돼 있어요. 그 풋노트를 보면 즉 애굽을 의미하는데, 이 애굽이나 바벨론이 하나님을 아는 자 가운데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를 아는 자라는 말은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를 의미해요. 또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도 거기서 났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거기서 났다라는 것은 시민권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즉 시온의 시민으로서의 권리와 특권을 온전히 소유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들 애굽과 바벨론과 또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는 이들은 이스라엘과 원수되었던 나라들이잖아요. 근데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스라엘과 이방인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마지막 때에 그 로마서에 나오잖아요. 그 마지막 때에는 그 이방인의 수가 충만하여. 그 다음에 이스라엘 유대인이 부흥을 해서 그 둘이 하나가 된다는 것이에요. 즉 예수 안에서 이스라엘과 이방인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오랫동안 그 구약의 시온, 그 구약의 시온으로서는 만민의 모태 구실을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몰랐기 때문이죠. 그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몰랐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안에서 이제 모든 민족은 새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영적 시온은 더 이상 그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이 아니에요. 이제 교회가, 성도들이 바로 영적 시온이라는 것이죠. 왜냐고요? 다시 한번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예루살렘 그 성전은 아예 하나님께서 부셔버리셨어요. 그리고 거기에다 이슬람 사원을 허락하시죠. 그 이유가 뭐냐? 두 번 다시 여기에 그 건물로서의 성전을 허락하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신 교회가 성전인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임한 곳이 성전 성도이기 때문이시죠. 이제 교회가, 성도들이 바로 그 시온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구약시대 이스라엘과 같은 그런 잘못을 다시 저지르면 안 되는 것이에요. 우리 영적 시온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여 영적인 자녀들을 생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구약의 이스라엘, 마치 잉태치 못하는 여인처럼 수치만 당할 뿐이라는 것이에요.
교회 안에서 모든 민족은 하나가 되는 것이고요. 교회를 통하여 생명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그 생명구원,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사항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교회에 임하셔서, 하나님이 성도에 임하셔서 그 일을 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신다라고 5절에서 얘기를 하죠. 그리고 6절 하나님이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 그 수를 세신다고 합니다. 시온의 시민권을 얻은 자임을 공적으로 확정하는 것인데, 등록한다는 것은 즉 생명책에 기록한다라는 것과 같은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부분 7절입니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가 등장하죠. 그리고 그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라고 찬송합니다. 이렇게 시를 끝맺죠. 근데 이렇게 기뻐서 노래하며 춤을 추는 자들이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 등록된 자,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입니다. 특별히 이방인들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들이죠. 바로 우리들이에요. 그들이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라고 하며 그 시온성을 바라보며 기뻐하며 노래하고 춤추는 것이에요. 근데 여기서 모든 근원이라고 했을 때 근원은, 근원의 이 히브리어 원래 그 단어의 뜻은 샘, 강물이란 뜻이에요. 즉 하나님의 그 기쁨의 강물, 하나님의 성을 기쁘게 하는 강물, 즉 시온성에서 흘러나오는 그 강물을 연상케 하는 말이에요. 오늘 시편 쭉 보시면서 어떤 장면이 떠오르세요? 혹시 요한계시록에서 그려지는 그 새 예루살렘성, 거룩한 새 예루살렘성이 떠오르지 않나요? 제가 한번 그 부분을 좀 읽어드릴게요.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나와요. 21장, 22장 이렇게 걸쳐 나오는데 21장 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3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coughs> 거룩한 성 예루살렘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는 곳이에요. 즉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21장 요한계시록 24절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요. 또 26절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라고 합니다. 만국의 구원을 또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 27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라고 하는 거죠. 모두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 그 수를 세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또 22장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 장이죠. 22장 1절 이런 얘기가 있어요. 1장 2절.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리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대라고 합니다. 자, 생명수의 강이 새 예루살렘 성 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온다는 것이에요. 바로 생명의 근원이 되는 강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꿈꿉니다. 오늘 시편 87편 이 시인의 노래를 통하여 우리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꿈꾸며 노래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거룩한 성이 지금 이 땅에서는 어디라고요? 바로 교회, 그리고 성도 여러분, 바로 여러분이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이 땅에서의 거룩한 성이라고요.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 그 성, 시온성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바로 교회 그리고 성도에게서로부터 흘러나와야 하는 것이 생명의 강물이라고요. 성도 여러분, 세상 어디서 생명이 나올 수가 있나요? 세상 어디서 생명을 찾을 수가 있나요? 교회, 성도가 아닌 그 어디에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그 외에는 생명이 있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교회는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적셔서 생명을 낳게 하는 샘이란 말입니다. 교회가 아닌 다른 곳에서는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없는 것이에요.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교회 이외에서는 진정한 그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고요. 교회를 통하여 만민을 구원하시기 원하며, 성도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어 교회로서 들림받아 새 예루살렘 성에 도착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냥 들림받는다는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어서 교회로서 들림받아 새 예루살렘 성에 도착하는 거라고요. 자, 왜 그러냐? 자, 구약의 성산, 구약의 시온성은 신약의 교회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또 신약의 교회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새하늘과 새 땅의 새 예루살렘 성으로 이어지는 것이에요.
즉 성산은 교회로, 교회는 새 예루살렘 성으로, 그렇게 하나님 나라는 전진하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부디 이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바로 우리가 되어서 새 예루살렘 성까지 도달하는 우리 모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